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스물다섯 살이 된 제 딸을 어, 소개하려고 합니다. 어, 예진이는 어, 잘 웃고 밝은 성격이에요. 또 이렇게 엉뚱한 면이 많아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렇게 귀엽다는 소리를 자주 들어요. 어, 예진이는 사람을 이렇게 즐겁게 만들고 이렇게 분위기를 이렇게 환하게 하는 그런 또 힘이 있어요. 어, 함께 있으면 웃을 일이 어, 많습니다. 네, 있어요. 어, 예진이는 음, 에이디에이치디를 동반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충동 조절이 잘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주위 사람들을 이렇게 힘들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어, 예를 들면 이렇게 같은 말을 수십 번 이렇게 반복해서 물어보거나 어, 아니면 혼잣말을 끊임없이 한다거나 어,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막 고집을 부린다거나 어, 이런 면이 있어서 어, 그 점이 어, 제일 힘들고 부모인 저도 제일 힘들고 또 주위 사람들도 때로는 이렇게 피해를 줄 때가 있습니다. 어, 사실은 제가 어릴 때 우리 예진이를 교육을 시켰어야 되는데 제가 그땐 사는 게 너무 힘들고 또 이렇게 우울증이 같이 있었기 때문에 어, 이 아이를 어, 교육을 잘 시키지 못했어요. 또 이렇게 지적장애 아이를 이렇게 훈련시키려면 이렇게 이 아이와 이렇게 씨름을 해야 돼요. 근데 그 씨름할 어, 에너지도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는 음, 엄두도 못, 못 내고 예진이가 하는 대로 또 예진이를 다 도와주고 어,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주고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스물다섯 살이 된 예진이지만 어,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지금이라도 어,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어, 예진이는 이렇게 말을 잘하고 표현력도 아주 좋아요. 그런데 이렇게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이렇게 경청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어, 뭐 주위 사람들이나 친구들이나 이렇게 예진이하고 대화를 하고 싶은데 예진이는 거의 이렇게 경청하기보다는 자기 말하기 바빠서 이렇게 대화가 잘 안 될 때가 너무 많이 있어요. 그 점이 어, 너무 안, 엄마인 제가 볼 때 너무나 안타까워요. 그리고 우리 예진이는 충동 조절이 잘 안 돼서 이렇게 참았다가 한번 터지면 이렇게 막 고집을 부리고 또 이제 그 고집을 이렇게 억지로 제가 꺾으려고 하면 어, 이렇게 음, 더 심하게 반발을 해요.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어, 이렇게 예진이를 달래기만 하면 또 같은 행동을 반복해요. 그래서 엄마인 저는 이렇게 그런 부분이 늘 고민이죠.
이렇게 아이를 지도하려고 하면 매번 좀 싸움이 돼요. 어, 때로는 어, 그, 그것 때문에 가족이 또 모두 지치기도 하고 또 그럴 때 제 마음이 참 무거운 것 같아요. 어, 예진이가 밝게 웃어줄 때, 어, 또 그 예진이 그 귀여운 모습을 볼 때는 어, 정말 힘이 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말 안 듣고 고집 부리고 이 아이와 씨름하는 그 시간은 너무 힘들지만 이 아이가 이렇게 한번 웃어줄 때가 저는 어, 그 고생이 다 사라지는 것 같아요. 아, 이 아이와 함께 내가 살아가는 것이 선물이다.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저는 예진이가 뭐 완벽하게 변하길 바라는 게 아닙니다. 그저 이렇게 부모가 없는 상황에서도 어, 혼자 잘 살아갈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성장했으면 좋겠고, 또 사람들에게 미움받지 않고 사랑받으면서 그렇게 도움받으면서 그렇게 살아갔으면 하는 마음뿐입니다. 어, 예진이는 이렇게 부족하지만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이예요. 이 아이가 앞으로 조금씩 이렇게 성장해가는 모습을 함께 지켜봐 주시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 주예진입니다. 미키는 디즈니 월드에서 태어났고, 음, 그리고 미키는 이제 그, 그 쿠팡에서 샀고요. 많이 쿠팡에 쿠팡에 쿠팡에서 주문했습니다. 꼭 주문하, 주문해서 사시길 바랍니다. 예진이 많이 지켜봐 주세요. 사랑합니다.